찬바람이 불기 시작한다. 야자수도 이제 옷을 입을 때가 됐다. 열대지방 야자수가 오랫동안 겨울을 잘 버텨주고 있다. 겨울이 되면 찾아오는 독수리가 힘차게 날고 있다. 실제 가까이에서 보면 그 용맹한 모습에 움찔하게 된다. 그 푸르던 초록이 한순간에 겨울을 맞았다. 저 황량함 속에는 푸른 봄을 품고 있다. 늘 같지만 같지 않은 새로운 봄을 준비하고 있다. 작년 겨울에 전정한 나무가지와 잡초들을 태우며 잠시 불멍에 잠긴다. 생각이라 해봐야 별건 없다. 늘 그렇듯이 잡다한 생각들을 태워본다. 한참을 보고 있으니 내 마음까지 따뜻해진다. 몇 포기 살아남은 배추와 봄동을 위해 비닐을 씌워뒀다. 통풍을 위해 양쪽 입구는 뚫어놨다. 아마도 어느 날 나는 저 비닐 한복판 어디쯤 고양이와 마주하게 될 것이다. 그게 겸사겸사 비닐은 겨울 추위에 따뜻한 방패 막이가 될 것이다. 새벽에 나와보니 하얀 서리가 내려앉았다. 아직은 어린 시금치 잎들이 반짝반짝 빛난다. 시금치 씨를 넣어둔 비닐 구멍에선 시금치와 동거하는 잡초들이 함께 자라고 있다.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작두콩이 된서리를 맞고 반쯤 얼어있다. 작두콩 마지막 수확이 제법 많다. 그래도 내년 씨앗하고 먹을 것이 제법 된다.
늦가을에 베어서 창고에 넣어둔 콩을 이제야 타작한다. 조금씩 심은 서리태랑 파란콩, 노란콩을 한꺼번에 타작한다. 많지는 않지만 농부에겐 고마운 결실이다. 기대는 하지도 않았는데 한 대는 될 것 같다. 싱싱한 배추를 보니 삼겹살이 생각난다. 이 배추에 삼겹살하고 막걸리 한잔 했으면 좋을 것 같다. 늦게 심어 크지 않은 무가 오히려 좋다. 동치미로 딱이다. 두 개 살아남은 과일 무가 달달하니 과일보다 낫다. 포도나무와 참다래 나무 전정을 하고 말끔해졌다. 이제 겨울이 시작됐다. 시골집도 월동 준비해본다.